오늘 오전에 차트 통해서 차트 우량주에 대한 선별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솔루션을 한번 보면은 오늘 이제 급등을 22% 정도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무조건 주식은 바닥이든 옆이든 거래가 한번 이렇게 터지면 뭔가 방향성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양봉. 그죠? 그리고 거래가 없이 눌림을 주다가 다시 N자형 양봉이 나온 이날 검색식이 보통 뜹니다. 그래서 이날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라는 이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화장품을 하나 단기로 드렸는데 이것도 N자형 급등 차트인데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오늘 화장품주들 강하고, 그리고 거래가 이렇게 없었죠. 거래가 없으면서 조정이 나타난다라는 얘기는 계속 관심을 가지고 봐야 돼요. 그런 상태에서 오늘 첫양봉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군들을 어저께 사서 오늘 급등 나왔다라는 측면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조정 장세에서는 첫 양봉이 나타나는 시점에서 매수를 해서 다음날까지는 조금 보유하는 게 조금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에 대한 부분도 이제 그런 급등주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성 공조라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이 지금 현재 보면 공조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보면 이제 급등세가 나타난 건데, 어저께와 며칠 전을 보면은 그 거래가 이렇게 쌍으로 터졌죠. 여기서 한번 터지고 여기서 한번 터지고, 그리고 중간에 보면 거래가 없죠. 이 얘기는 세력들이 주식을 매집을 하고 팔지 않는 부분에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에 대한 부분이 나타난 거고, 그런 상태에서 오늘 보면 이렇게 급등이 나타나는 뭐 이런 모습이죠. 기술적 지표로 놓고 보면은 이런 주식들이 보통 보면은 이제 급등주 흐름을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모델 솔루션이라든가 연타적으로 올라가는 뭐 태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냥 문턱이로 며칠 내내 지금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재료를 안다라든가 아니면은 사실상 업종이니까 좀 한번 투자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측면으로 매매를 하는 케이스고, 차트에 대한 요건은 좀 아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급등주들을 하나하나 좀 보면은 지금 어저께 눈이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급등주 흐름에서 이제 드린 건데, 어저께 일부 차익을 챙겨내고 일부는 현재 가격에서 조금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보는 이유가, 차트를 놓고 보면은 거래가 이렇게 터졌잖아요. 어저께 거래가 터지고 다음날 거래 자체가 좀 감소를 하면서 눌림 저점을 주게 되면 거기를 기본적인 어떤 매수 타점으로 보신다면은 또 좋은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 이익을 챙겼던 킵스파마 같은 경우도 9,700원이라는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13,400원대에서 이익을 챙기라고 했는데, 오늘 보면은 한 9,500원 정도까지 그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 마찬가지로 그 월요일날 이후에 상한가 한번 나올 수 있으니 여기서 조금 놔두고 있다가 양봉이 전환되는 시점에서 배팅을 강하게 밀어넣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주식들이 보통 이제 급등들을 잘 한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과열권에 있는 것들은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과열인데 차트만 보면 양음양이라 이런 거는 다음날 다시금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좀 있다. 차트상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어저께 장대봉 나온 다음에 오늘 양봉 나온 거라 이런 거는 차트로 접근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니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차트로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태들에 대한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면 프로티나라든가 그 다음에 로킷헬스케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장대 음봉이 나타났는데 그걸 양봉으로 메꾸니까 차트는 좋지만 약간 직장인들이라든가 좀 주린이 입장에서는 조금 접근하기가 조금은 어려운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차트 우량주에 대한 부분을 1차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